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.
목마르다고.
내가 앞서가겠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불을 밝힐게요.
목마르다고.
바다의 힘을. 내가 앞서가겠다. 불을 밝힐게요. 불을 밝힐게요.
목마르다고.
바다의 힘을. 불을 밝힐게요. 내가 앞서가겠다. 불을 밝힐게요.
목마르다고.
바다의 힘을. 불을 밝힐게요.
목마르다고.
바다의 힘을. 내가 앞서가겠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불을 밝힐게요.
목마르다고.
불을 밝힐게요. 내가 앞서가겠다.
물러설 수 없어요.